고맙습니다. 먼저 우리 대한당뇨병학회 50주년을 여러분과 함께 축하합니다. 아울러 이러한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이인규 회장님, 박경수 이사장님, 고경수 50주년 기념사업단 단장님, 조영민 총무이사님, 차봉수 학술이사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학회 창립 50주년을 맞아 존경하는 회원 동지들과 학회 50도를 특강으로서 기념하니 퍽 기쁘고 영광스럽습니다. 이 시간 미래를 향한 우리의 도전 50년 이 제목으로 학회 창립, 학술 연구, 활력, 소통, 친목으로 이야기를 나누고 요약 결론합니다. 먼저 학회 창립입니다. 1950년 벨기에 브뤼셀에서 세계당뇨병연맹이 설립됩니다. 1955년 프레드릭 생어가 돼지 인슐린의 1차 구조를 발견하고 3년 뒤 노벨상을 수상합니다. 1958년 일본 당뇨병학회가 창립되고 1967년 도날드 스타이너와 그의 제자 필립 오이어가 프로인슐린을 발견합니다. 1년 뒤 1968년 10월 4일 서울의대 간호학과 강당에서 가칭 한국당뇨병학회가 창립합니다. 한국에서도 당뇨병 발생 빈도가 급격히 상승하고 있고 한국의 당뇨병이 우리의 유전적 소인, 생활양식 및 사회상에 따르는 특성을 지니고 있고 한국에 있어서의 당뇨병의 연구관리 및 계몽을 추진하고 국제학회와의 유대를 긴밀히 할 수 있는 연구단체가 필요하다는 데 뜻을 같이 하는 이 방면에 관심이 있는 의학도 십수명이 모여 가칭 한국당뇨병학회를 창립합니다. 발기인 명단을 가나다 순으로 보면 강영준, 강형용, 고강욱, 고중희, 김명환, 김흥진, 도상희, 이상용, 민병석, 민헌기, 박이갑, 홍순국 등입니다. 4.15 동아일보에서는 과학계 단신으로 우리 학회 창립을 갖다가 신문에 알리고 있습니다. 한국당뇨병학회가 4일 오후 3시 서울의대 간호학 강당에서 창립되었다. 50여 명의 회원이 참가한 이날 회의에서 회장의 김문진 박사, 부회장의 도상희인데 잘못 나왔습니다. 기사가 희, 이상용 박사를 선출했다. 이 회의에서 당뇨병의 집단검진과 또한 조기 발견을 위해 당뇨병협회도 함께 발족시키기로 했다.
학회 창립 당시의 목적을 간략히 우리 학회 회칙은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 회는 당뇨병과 대사질환 분야의 연구 학술 활동을 통해서 친목과 교류를 하고 이리하여 의학 발전과 국민 건강에 기여한 목적으로 한다. 목적으로 학회가 창립을 합니다. 하면서 학회 마크를 왼쪽에 보시는 마크, 프로인슐린 구조를 바탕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1980년까지 쓰다가 1987년에 현재 쓰고 있는 당뇨병 학회의 로고와 마크로 바꾸게 됩니다. 학술 연구에 관한 말씀드리겠습니다. 1972년 3월 1일 우리 학회지의 학회지가 한글 명칭 당뇨병이라는 명칭으로 창간됩니다. 영문은 The Journal of the Korean Diabetes Association. 학회 표지를 보면 가운데 노란색으로 판크레아스의 islet을 현미경으로 본 그림을 노란색으로 넣고 상단과 하단에 녹색띠를 두르고 상단에 백색으로 글씨 제자를 넣었습니다. 이미 아시겠습니다만 노란색은 보리 이삭의 색깔이고 금의 색깔이며 부유를 상징하고 풍요를 상징합니다. 녹색은 생명의 탄생과 함께 날카로운 예지, 또 공평한 평등한 지성을 의미합니다. 또 백색은 순결과 정결을 얘기합니다. 이 색깔은 우리 학회의 태생서부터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학회 안팎의 모든 색을 아우르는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제1권 1호에 실렸던 창간사의 마지막 부분을 읽어 올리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 나름의 연구 업적을 발표할 수 있는 잡지를 갖게 되었으며 이를 계기로 세계 당뇨병 학계와 어깨를 겨룰 수 있도록 값어치 있는 연구 업적을 마련하고 알찬 논문을 푸짐하게 실어서 명실 다 함께 권위 있는 잡지로 키워가야 하겠습니다. 여기에 탄생한 학회지가 잘 자라서 장래에 보람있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느냐는 오로지 회원 여러분의 협조와 분발과 노력에 달려있다고 봅니다. 학회지가 잘 자라서 장래에 보람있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느냐는 오로지 회원 여러분의 협조와 분발과 노력에 달려있다고 하는 우리 선배님들의 간절한 소망이 담겨있는 문장이라 다시 한번 읽어올렸습니다.
이 학회지는 1999년까지 유지되다가 2000년에 영문이 위로 올라가고 한글 명칭이 아래로 오는 순서가 바뀌는 시대적인 방향을 따르고 있습니다. 2007년까지 쓰다가 그때 PubMed에 등재되는 것이 활발히 논의되면서 영문으로 이름을 바꿉니다. 2008년 Korean Diabetes Journal. 그래서 2010년까지 쓰고 10년 PubMed 등재 등을 가지고 거치면서 이 잡지는 그대로 두고 완전한 영문으로 되어 있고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손색이 없는 잡지로의 발돋움을 위해서 2011년 DMJ Diabetes and Metabolism Journal로 바꿉니다. 선배님들이 지적했고 소망했듯이 학회 회원 여러분들의 노력과 분발과 땀과 시간으로 2017년 10월 27일 정말로 경사스러운 일이 생깁니다. SCI 등재가 됩니다. SCI 등재가 되면서 원고 투고수가 3배 이상으로 증가되었고 날로 발전하여 2018년 4월 현재 impact factor가 3.673이라고 하는 세계에서 발간되고 있는 당뇨병과 내분비 학 분야의 220종의 학술 잡지 중에서 17%에 속하는 상위 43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빠른 정말 짧은 속도로 발전할 학회지는 없다고 세계 모든 학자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2017년 10월 27일 많은 우리 학회 회원 동지들께서는 이 문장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학회지가 잘 자라서 장래에 보람 있는 열매를 맺는 것은 오로지 회원 여러분의 협조와 분발과 노력에 달려있다고 봅니다. 학회지의 등재와 학회지의 발전은 그대로 우리들이 모든 우리 회원들이 협조와 분발과 노력에 달려있다는 선배님들의 소망을 일부나마 이루어드렸다고 하는 약간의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또 학회 교과서가 발간됩니다. 1992년 11월 7일 1판을 발간했고 2017년까지 5판이 발간되면서 학회의 모든 지성들이 앞에서 말씀드린 녹색, 공평하고 평등한 지성을 그대로 담는 학회 교과서로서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또한 1997년 혈관세포 연구회를 위시해서 현재 총 12개의 연구회가 우리 학회의 당뇨병학의 깊이와 당뇨병학의 전문성을 깊이 파고드는 그리 크진 않지만 매우 작은 사이즈에서 밝게 빛나고 있는 우리 학회의 보석들로서 빛나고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러한 연구 학술의 후원과 지원을 위해서 초대 회장이셨고 창립 멤버셨던 김홍진 교수님께서 1986년 3월 달에 2천만 원을 희사하시고 그것을 씨앗으로 해서 설원 연구비가 7월 16일 날 제정됩니다. 2008년까지 25명이 수혜를 받았고 이 중간에 2002년부터 23년에는 설원상이라는 이름으로 2명이 수상한 바 있고 2009년부터는 설원학술상으로 이름을 바꾸어서 매년 한 분씩 합당한 분에게 학술상을 드리고 특강의 기회를 드리고 그 자리에서 설원 선생님의 얼굴이 양각으로 새겨져 있는 금메달을 목에 걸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안정적인 연구와 교육과 학술을 지원하기 위해서 연구재단이 2006년 9월 12일 설립되어서 지금까지 활발히 활동을 하고 있고, 아울러 기초임상을 아울러 총 매년 10편 이상이 학교 연구비가 지원되고 있고 2012년부터는 창설 연구비 또한 지원되고 있습니다. 활력, 소통과 친목에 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한국과 일본의 소통을 얘기합니다. 1981년 서울 롯데호텔에서 1차 한일 당뇨병 심포지엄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2011년까지 긴 30년 동안 16차의 심포지엄이 이루어지고 2013년 5월 11일부터는 특정 주제를 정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는 포럼의 형식으로 바꾸어서 진행하고 있고 내년 2019년에는 일본에서 제4차가 이루어집니다. 좀 더 범위를 넓혀서 Western Pacific Region의 Congress가 개최되었는데 1993년 4월 10일부터 이틀간 서울 하얏트 리젠시 호텔에서 IDFWPR이 개최된 바 있고 2017년 IDFWPR 제8차 Congress가 부산 벡스코에서 성대히 이루어졌습니다. 이 두 행사를 숫자를 비교해보면 1993년 총 해외에서 오신 분들 168명을 합쳐서 총 404명이었고 2010년에는 해외에서 오신 분들이 1111명으로 3488, 굳이 계산할 필요도 없이 엄청난 숫자입니다. 이 8차 IDFWPR Congress는 그 당시 이루어졌던 세계 어느 곳에서 이루어졌던 당뇨병 관련 학술대회에서 가장 우수하고 가장 충실했고 가장 열기가 있었던 학회로서 인정받고 있고, 이 IDFWPR 제8차 행사를 통하여 우리 학회가 세계적으로 확고한 위상을 차지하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서 춘추계로 이루어지던 학술대회 중에서 추계학술대회를 본격적으로 국제학술대회로 바꿔서 이름을 ICDM, International Conference on Diabetes and Metabolism을 해서 2011년 처음 시작하였고, 그 후에 2016년까지 ICDM, International Conference로 해오다가 conference가 지니는 협의회라고 하는 의미보다는 대집회라고 하는 Congress라는 이름으로 바꾸는 것이 합당하다 해서 2017년부터 Congress로 바꿔서 ICDM 이루어져 있고 2018년에도 10월 달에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2018년부터 2019년까지 우리 학회가 주관하고 주최하고 우리 학회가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주관하는 이런 학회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학회들이 국제학회들과의 소통, 국제와의 소통 등에 얻어진 여러 가지 성과들이 있고 또 인정이 있습니다만, 특히 IDF와 IDFWPR에서 우리 학회의 위상이 급성장하고 확고해지면서 몇 가지 쾌거가 있었습니다. 2017년 12월 IDF 제24 회장으로 조남원 회원이 취임하여서 현재 회장직을 임책하고 있고, 또한 2019년부터 2020년에 IDF-WPR 차기회장으로 이민구 회원께서 또 맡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회원들의 노력에 의해서 얻어진 학회 위상과 직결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해외나 대외적인 그런 문제뿐만 아니라 환자와 함께 또 보호자와 함께 국민과 함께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1992년 제1회 당뇨병 공개 강좌를 비롯한 일반인에게 당뇨를 알리는 행사부터 시작하여 또 당뇨 건강 걷기 대회, 그리고 2004년부터 시작되었던 2030 젊은 당뇨인이라는 캠프, 그리고 당뇨병 발과 신경병증을 알리고 예방하기 위한 파란 양말 캠페인과 함께 잊지 못할 의료 복지가 안 되는 의료 오지와 의료 산간과 의료 해변가를 찾아갔던 당뇨 버스가 1998년 12월 4일 하얏트호텔에서 출범하여 1998년 11월 14일 추계학술대회가 열렸던 대구 동대구역에서 첫 번 운행을 하고 하여 2004년까지 총 100여 회에 걸쳐서 총 15,144명을 교육 진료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제 보석함 속에 비밀 간직하고 있는 당뇨버스 출범을 축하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실제 쓸 수 있는 3,000원짜리 교통카드가 있습니다. 아마 이 카드를 보신 분들은 한 번이라도 버스에 동승하셨던 분들, 관심 있던 분들은 아마 지금 모든 분들의 가슴 속에 여전히 당뇨버스가 달리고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이와 함께 IDF, WHO 등과 힘을 합쳐서 우리 국민 전체에게 당뇨병의 의미와 당뇨병의 필요성을 알리기 위한 거국적인 행사들을 세계 당뇨병의 날 점등식을 통해서 해서 국내 곳곳에서 매년 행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과 캄보디아의 트위닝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려운 나라를 당뇨의 의료복지를 지원해주는 행사까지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사들이 그저 행사를 위한 행사로 끝나지 않고 구체적으로 또한 이루어지기 위해서 국내에서 많은 일들을 합니다. 식사요법을 실제적으로 또 편리하게 도울 수 있는 식생활 자가관리 앱, 당밥을 개발해서 모든 환자분, 모든 보호자분들에게 제공해서 열심히 활용하고 있고, 또한 소모성 재료 지원을 확대하는 방안에 합력하여 당뇨병 소모품 급여화를 2015년 11월 15일부터 실시하였습니다. 이러한 모든 실행들이 실행으로 끝이지 않고 올바로 또한 온전하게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고 구체적이고 합당한 울림으로 울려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학회에서는 진료 지침서를 만들어서 당뇨 진료의 표준화와 또 당뇨 진료의 올바름을 추구하는 노력을 하였고, 이와 동시에 우리의 당뇨병 현황을 올바로 알므로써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당뇨병 팩트시트를 꾸준히 만들어 오고 발간하고 있습니다. 또한 1차나 2차나 3차나 당뇨병 교육을 수준 이상으로 하기 위해서 당뇨병 교육자를 양성하고 교육병을 인정하는 제도를 1999년부터 실시하여서 1200명의 교육자와 90개 당뇨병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1차 진료를 하신 분들에게 당뇨 진료를 하는데 가이드라인을 제공하기 위해서 2000년 4월서부터 Staged DM, SDM을 실시하여서 총 8,500명이 교육을 이수한 바 있고, 이것을 우리의 데이터, 우리의 것으로 더욱더 알차게 하기 위해서 2010년부터는 EGDM, Essential Guideline to Diabetes Management라는 프로그램으로 바꿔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노력들이 국내 국내 활동들이 인정받아서 대한의학회에서 우수학회로서 총 11회 우수학회 지정받고 수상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50성상, 이렇게 훤칠하고 튼실한 학회로 키워낸 활력은, 그 열정은 무엇인가요? 지금까지 살펴본 모든 생각, 모든 몸짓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뜻과 생각과 몸짓을 자아낸 그 자원은 무엇인가요? 그렇습니다. 회원입니다. 바로 회원, 우리 자신입니다. 그래서 1990년 대한당뇨병학회 평생회원제가 도입되었고 중회원제도 도입하여서 1972년 27명이었던 회원수가 2017년 작년 현재 3,510명으로 기하학적으로 숫자가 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회원들이 열정을 묶어내는 작업을 우리 학회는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국내 곳곳에 있는, 에서 함께하고 있는 학회 회원들의 열정을 갖다 곳곳에서 묶어내기 위해서 영남지회가 1985년에서 2014년에 대구 경북지회와 부산, 울산, 경남지회로 증식하였고, 호남지회가 1996년, 충청지회가 2001년, 그리고 경인지회와 강원지회가 2000년에 실시해서 곳곳에서 학회의 활력으로 여러 회원들의 의견과 열정을 승화시켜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많은 회원들과 여러 지회들 간의 소통, 또 학회 외와 학회 내외 소통을 하기 위해서 홈페이지가 1998년도 개설되었고, 현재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일반인 페이지와 전문가 페이지가 있어서 우리들뿐만 아니라 우리 밖에 있는, 학교 밖에 있는 일반인들과도 열심히 소통하는 장으로서 확고히 자리를 잡아가고 있고, 이와 함께 2010년부터 만들어지는 당뇨병 소식지를 통해서 그 소통이 보다 따뜻하고 보다 널리 퍼질 수 있는 소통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한 가지 꼭 짚지 않을 수 없는 것은 사무국의 역할입니다. 2004년까지 대한의사협회 건물에 있다가 지금 르네상스 타워에 있습니다. 곧 롯데캐슬 프레지던트로 사무국을 옮긴다고 합니다. 우리 학회의 수많은 데이터들, 수많은 기록들을 잘 보관해주고 있고 우리 학회의 소통과 친목, 활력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요약 결론하겠습니다. 학회는 학술단체와 같은 말입니다. 학술단체는 학술이라는 말과 단체라는 말이 합성어입니다. 학술은 학문과 관계되는 기술이나 방법 또는 그 이론을 말합니다. 학술은 학문이 아닙니다. 학문의 기술입니다. 단체는 같은 목적을 위해 모인 무리를 말합니다. 즉 학회란 학문의 기술을 대상으로, 목적으로, 그 방법으로 함께 모여있는 무리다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학회가 가져야 될 세 가지 속성을 얘기합니다. 물론 학회나 단체를 연구하는 학자들 얘기입니다. 학문 공동체여야 합니다. 활력 공동체여야 합니다. 소통과 친목의 공동체여야 합니다. 세 가지가 함께 어우러져야만, 잘 굴러가야만 그 학회는 올바른 학회라고 합니다. 우리 학회는 올해 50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세월은 흐르는 게 아니라 쌓이는 거라고 말합니다. 우리 학회는 학문 공동체로서, 활력 공동체로서, 소통과 친목의 공동체로서 50년을 쌓아왔습니다. 글씨나 소리를 읽고 듣는 학문, 활력, 소통, 친목이 아니라 모자람이 없이 온전하게 오롯한 학문, 활력, 소통, 친목을 쌓아왔고 쌓고 있습니다. 말미암아 50살이 되는 이 시간, 그 세월의 축적을 당뇨병 치유의 희망, 도전 반세기라고 자신만만하게 일순간의 주저도 없이 정의합니다. 물론 50살의 지천명으로 겸허하게 50년을 정의합니다. 이 50년의 희망과 도전은 앞으로도 더 단단히 쌓이고 쌓여 2068년 100살이 되고 더 먼 미래까지 끊임없이 쌓여갈 것입니다.
이 신명나는 세월을 손과 손을 합력하여 쌓아가고 있는 우리 대한당뇨병학회 모든 회원 동지들과 우리 학회를 아끼고 사랑하시는 국내의 재현들과 함께 우리 학회 지천명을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